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대한민국의 의료서비스. 이 가운데 근로복지공단의 전국 10개 도시 직영병원들은 지역사회의 중심 의료기관으로서 큰 역할을 하고 있다. 근로복지공단 직영병원의 생생한 의료 현장을 지금부터 찾아가 본다. 안산병원은 1985년 반월병원으로 개원해 1994년 안산중앙병원, 2014년에는 근로복지공단 안산병원으로 명칭을 바꿔 30년 동안 안산 지역의 유일한 공공의료기관이자 경기 서남부 권역을 아우르는 지역 거점 병원으로 발전해왔다.
저희 병원은 큰 두 개의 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공공병원으로서 지역병원으로의 역할을 하는 거하고 산재 전문병원이기 때문에 산재 환자들을 제대로 치료를 평가를 하고 치료를 하는 그런 두 개의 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462개 병상 규모로 15개 진료과를 갖추고 진폐병동과 척추전문센터, 드림건강증진센터 등을 운영하고 있는 안산병원은 대규모의 리모델링과 증축으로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업그레이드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약을 썼잖아요.
지역사회 공공병원으로 시민들의 사랑을 받는 안산병원은 특히 재활전문센터를 운영하면서 척수 손상 및 질환, 뇌손상 환자 등을 대상으로 맞춤 치료를 시행하고 있다.
여기는 어때요? 이제 어깨가 주변 이게 지금 경추 때문에.
제가 일하다가 직장에서 쓰러져서 이쪽으로 와서 치료받은 지가 석 달 정도 됐어요. 다리가 많이 불편해서 다리 걷는 연습, 이렇게, 그리고 다른 이렇게 감각 치료 이런 거 주로 받았어요.
재활전문센터는 33명의 전문 인력이 환자들을 대상으로 첨단 장비를 이용한 맞춤형 치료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다.
물리치료가 잘 된다고 또 일대일 선생님도 하고 능력 있으시고 해서 잘해주신다고 해서 선택했고요. 또 제가 힘든 점이 또 경제적으로 여기가 다른 병원보다 더 저렴해서 왔어요.
단순히 재활 치료만을 하는 게 아니고 우선 환자가 오시게 되면 신경외과나 필요하면 정형외과 선생님하고 같이 의논을 해서 평가하고 진단하고 필요하면 운동 프로그램과 물리치료 아니면 시술 등으로 같이 연결되는 통합적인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디스크나 요통 환자 등 척추 재활을 위해서 사용되는 무중력 감압기는 안산병원의 대표적인 장비 중 하나다.
일반 견인 치료기보다 두세 배의 힘을 가하면서도 환자는 통증을 느끼지 않아 치료 효과가 매우 높다.
한 25kg 정도로 묶어줍니다. 그랬다 다시 올라가고, 일반 장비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자기 체중에 많이 당겨도 한 30%, 40%밖에 못 당기는데, 이 기기 같은 경우는, 이 무중력 감압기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70%에서 80%까지 당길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아주 컴퓨터링에서 정확하게 아주 미세하게 당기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어요.
또 심하면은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수술을 하면은 좀 비용적인 면도 그렇고 뭐 활동할 수 있는 부분도 많이 좀 제한이 되어 있고, 그래서 이렇게 수술 안 하고 이렇게 비수술로 치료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지금 예, 효과를 많이 보고 있어요.
이뿐 아니라 뇌손상 및 질환으로 인한 상지의 장애를 치료하는 상지로봇 또한 안산 지역에서 유일하게 보유하고 있다. 진료와 재활치료를 한 층에서 원스톱으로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 보다 환자 친화적인 병원으로 거듭나고 있는 근로복지공단 안산병원. 지역 거점 의료기관으로서의 더 큰 역할을 기대해 본다.